예.
네.
빨리 먹으세요. 치킨이 여기 아직 남아있거든요.
아, 저야. 저는 구독자 조금밖에 없으면 어떡하지?
안녕하세요. 여기 치킨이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치킨 가지고 왔는데요.
음, 맛있어요. 이거는 여러분도 먹어볼래요?
이 치킨은 크크 치킨이에요.
음, 맛있어. 구독자를 좀 늘려주세요. 유튜브.
네?
구독자를,
구독자가 몇 명이라고요? 네, 이십백 명이라고요?
구독자를, 구독자를 너무 많이 해주세요. 알겠죠?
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꼭.
꼭꼭 약속해주세요.
여러분, 이거 근데 그 대신 이건 먹으면 안 됩니다. 커피입니다. 아니, 술입니다. 감자튀김 먹을까?
근데 우리처럼 이거 많이 먹으면 여기에 뭐가 생겨요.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근데 우리 오빠는 지금 아니 많이 배가 뚱뚱한 건 살이 너무 많이 이렇게 빠져서요.
맞아요.
그, 음, 전 구독자를 많이 늘려준 사람한테는 전 보석을 줄 거예요. 근데 안 눌려주면 보석은 안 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줄 수도 있고요.
그 구독, 구독, 엄마, 유튜브, 그, 그, 제가 유튜브 그 구독자 엄청 많이 올려주면, 음, 그래.
근데 선물 한 개.
유튜브, 유튜브 다이아몬드인데, 그거랑 엄청 비싼 거예요. 만이에요, 만.
그 다음에,
그 다음에 작은 다이아몬드, 엄청 큰 다이아몬드도 좀 있어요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보석도, 그 다음에 잘못했어요. 그 다음에 돈도 줄 수 있어요. 지금 방송을 시작할게요. 네, 고 안녕하세요.
음.
저 오늘 손지은
손지환!
입니다.
사랑하는,
아예. 그래서 우리는 치킨 먹방을 하러 왔는데,
이거 먹으면 안 돼요. 이거 술이에요.
치킨을, 치킨은 삐다기가 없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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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음, 음, 음,
잠시만요.
콜라요. 콜, 아, 커피예요.
치킨 하나 더 드실래요?
네.
우리 오빠는 치킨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. 음.
순대튀김.
<laughs>
여러분도 먹어볼래요? 아! 아니, 여러분도 먹어볼래요? 아!
여러분도 먹어봐요. 아!
어머, 오빠 그거 왜?
아니야, 이거 일 대일 이렇게 딱 돼 있잖아. 이게 중간이지.
아, 전화, 아니,
거기에 왜 엄마똥,
응, 저기 이제 시작!
엄마, 아니,
엄마똥이라고 왜 적혀있어?
어, 뭐라, 똥똥.
엄마, 아니, 아니, 엄마가 전화를 해가지고 네가 못했어요. 크크.
크크, 아쉬워, 크크.
여러도, 아니, 여러분도 먹어볼래요?
엄마, 밥 다 됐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앙,
봐봐.
앙,
너 안 뛸 거야?
크크, 아쉬워, 크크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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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앙.
앙,
오빠가 지금 좀 장난치고 있어요, 그래.
킁, 캉, 킁, 캉, 쿵, 캉. 이거 먹으면 안 되는 소리야!
구체하고는 좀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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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다.
음,
아. 음, 구독자가 몇 명이라고요?
음,
백이십삼 명이라고요? 한 명? 우리, 우리, 우리 아기랑, 우리 아기랑 지금 찍고 있는데요.
엉망이에요.
우리 아기가 지금 많이 배고팠나 봐요.
왜냐면 그때는 이런 게 너무 익숙치 않기 때문에 그 감정적일 때도 있고 편지하려고 그러고, 그래서 이제 나를 돌아보면서 썼는데 처음에 되게 변명을 하고 있더라고요.
아기가 지금 힘들었나 봐요.
내가 그런 건 그래서가 아니라 이래서 이런 이유였었어. 미안해.
미우, 미우, 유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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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우,
이런 식으로. 근데 쓰다 보니 이제는 아니, 문득 문득 기억나는 순간들을 이 책으로
미우, 미우.
얼마나 뿌듯하고 그리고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
말 돈이 되지 않을까요?
맛있어요. 고맙습니다. 구독자가 몇 명이라고요? 엄명, 한 명. 고맙습니다. 제가 보석하고, 동훈, 다이아몬드, 어, 그 다음에, 보석짜리,
그 유튜브 다이아몬드랑 진짜 큰 다이아몬드를 주게.
그 다음에, 그 유니콘 다이아몬드도 주겠습니다. 토끼 다이아몬드라고.
오늘이야, 넌 왜 회사에 갔니?
카피.
나중에 제가, 제가 저번에 우리, 우리 아기 없을 때, 저희 아기거든요, 이건. 근데 저희 아기가 없을 때 저는 라면 먹방을 했어요. 우리 아기가 지금 끄덕끄덕 하네요.
어떠다다. 아따야야야. 아? 응?
음, 음, 음,
아유, 아유, 아유,
음, 음, 맛있어요.
내 구독자 몇 명이라고요? 이십삼 명? 저 뒤에만
음, 음,
이건 다 티셔, 티셔츠예요. 티셔츠. 타올인데 이제 티셔츠 타올 조각을 이제 좀 해보고 싶어서 지금
음, 음.
고양이 아까 전에 이렇게 했어요. 그 뭐라고요? 아, 아, 뭐라고요? 이십, 구독자가 몇 명이라고요? 이십삼 명, 이백 명?
뭐야, 이십삼 명이지.
근데 저는, 아니, 짠 치킨은 다 먹었어요.
줄까, 지훈이?
한 명이라고요?
음. 아, 음, 음, 음.
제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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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자, 이제 끝났어요?
음.
네.
안녕 해야지.
안녕, 우리 먹방 끝, 우리 먹방 끝났어요.
안녕. 다음 시간
안녕, 우리 구독을 눌러주세요.
구독자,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